어이, 어이, 왜 이렇게 빨리들 다 들어오세요? 네. <laughs> 아이고, 예. 은은한 형제님, 항상 사랑합니다. 아우, 네. 한결같은 마음, 참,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사랑은 변하는 건데. 자. <laughs> 뇌파소리님, 어, 처음 뵙는 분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윤주라님, 와, 멘토님, 아, 윤주라씨, 아우, 주라씨 안녕하세요. 네. 베니님, 멘토님 안녕하세요. 수업 전에 라이브 하시나요? 예, 수업 전에 라이브. 목요일에 저 잠깐씩 하고 있습니다. 네. 정상국님, 무지 반갑네요. 아우, 저도 반갑습니다. 아우, 우리가 한번 참치회를 먹은다, 간다, 한다 하고 못 가가지고, 아유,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러네요. 아, 어떻게 장사는 잘 되십니까? 네. 다소미님, 안녕하세요. 써니님, 안녕하세요. 베네님, 멘토님, 저는 목요일 반에 키 큰 그 사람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키 큰 사람, 아우, 제가 딱히 그렇게, 예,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아, 별 신경 안 쓰는데. <laughs> 아, 제가, 제가 키가, 제가, 제가 키가 작은 줄 저는 군대 가서 알았거든요. 아, 아무튼 뭐. <laughs> 저도 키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비키비키님, 안녕하세요. 네. 김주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야. 이렇게 금방 들어오셨어요. 어떻게? 오 분, 오 분 만에 들어, 이 분 만에 들어오셨네요. 아무튼 반갑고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아우, 좀 조심해 하세요. 저도 조심하려고 하니까 막, 아우, 뭐 전화가 막 오고 막 그러네요. 제 전화는 안 받습니다, 지금. 네. 자, 여러분. 그, 월천님, 안녕하십니까. 마스크 여러분 꼭 쓰고 다니세요. 제가 오늘 아침에 들었는데, 우리 김멘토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마스크를 쓰면은, 마, 그 코로나 감염자와 비감염자가 서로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만나고 얘기를 하면은 이 전염될 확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랍니다. 그러니까 나도 마스크 쓰고 상대방도 마스크 안 쓴 사람하고는 얘기도 하지 마. 뒤로 돌아, 돌아서야 돼. 만나, <laughs> 만나면 안 돼요. <laughs> 아시겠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감염자가 마스크 쓰고 비감염자가 마스크 안 쓰면 감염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감-, 어쨌든 이래서 어쨌든 둘 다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지금이 삼월보다 더 큰일이래요. 특히 수도권에서 이게 일어나니까 이거 큰일이죠. 아, 그나마 경제가 좀 살아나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됐는데 이게 무슨 변고입니까? 이게 참, 예. 효섭 씨 안녕하세요. 이런 상황에, 아, 참 안타깝네요, 지금. 우리가 다들 잘 살아야 되는데, 경제가 살아야 되는데, 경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오, 오, 경제가 이제 다시 고꾸라지면은 올 하반기 이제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아니 완전히 저거죠. 뭐 어떻게 돼요? 그 뭡니까?
망하는 거지. 아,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저도 참 걱정됩니다. 오늘 수업 끝나고 점심을 저희가 네 시에 먹었는데, 네 시에 먹으러 순댓국집에 갔거든요. 그 집에 사장님하고도 친한데 그 사장님이 아주머니가 얘기하시는 게 코로나 이거 돼가지고 많이 줄었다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교육생들 중에도 자영업하고 막 이러시는 분들인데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큰일 났네. 아무튼 그래도 건강을 유의하시고 꼭 마스크 끼고 이게 손소독 하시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 수업으로 돌렸잖아요. 이번 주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온라인 수업 하시니까 어디 될 수 있으면 나가지 마시고, 예. 아무튼 열 명, 열 명 이상 모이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또 속보 나왔나 그랬던데 아시겠죠? 건강하게 요 위기 사태를 모면하면서 우리가 잘 넘겨봅시다. 아, 그나저나 이게 경제적인 타격이 크신 분들이 걱정입니다, 진짜. 아, 저희들도 마찬가지고, 예. <laughs> 우리 서로 그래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예. 베네님 맞아요. 스타벅스 야당점 직원들은 다 안 걸렸다네요. 다들 코로나 중에. 스타벅스 야당점에 무슨 뭐가 있나요? 야당점? 직원들 다 이거 쓰고 스타벅스 저도 오늘 어제도 갔어요. 제 요 근처에 스타벅스 많이 있어가지고 가끔 제가 카페 가서 혼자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가는데 스타벅스 이게 의자가 반, 반으로 딱 줄었어. 그냥 항상 사람이 많은데 반으로 주니까 너무 한가진 거야. 그 점주에게는 죄송하지만 <laughs> 그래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마스크 항상 쓰고 있어요. 먹을 때만 이렇게 벌고. 아, 야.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도. 네. 자, 제가 오늘, 오늘도 여러분에게, 요즘에 제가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 경매 얘기보다는 이제 뭐 제가 이게 해드리고 싶은 얘기를 그냥 하고 있어요. 책 얘기를 하는데 제가 책을 조금 봐요. 많이 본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대충 봐요. 보는데, 예. 그죠? 정상우님, 마스크 무지 불편해도 그래도 꼭 하네, 하셔야 돼요. 하셔야 손님들도 안심하고 본인도 안심하고 꼭 하셔야 됩니다. 예, 손소독 잘 하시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경매를 해서 돈을 버는 것들은 솔직히 이게 기술이라고 봐요. 기술. 에, 근데 기술자가 정신을 가지고 있으면 장인이 되는 거고요. 예, 기술자가 그냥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뭐라고 해야 돼요? 그냥 기술자인 거죠, 뭐. 기술자도 뭐 나쁜 건 아니죠? 어, 기술이 있으니까 대우받고 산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기술자가 기술도 별로 없으면 이제 그거는 이제 꾼이 되는 거지. <laughs> 그죠? 음.
뭔가 이제, 예, 뭔가 저는 솔직히 그래요. 여러분들이 돈을 그냥 월급 정도 벌어서 뭐 그냥 그렇게 먹고 살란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은 정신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 거 없어도 돼요. 그냥 열심히 성실하게 부지런히 남들한테 해 안 끼치고 사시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예나 지금이나 먹고 사는 내용들은 예, 그렇게 예, 저기 성실한 사람들한테는 등 돌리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진짜 사회가 너무 안 좋고 이제 이제 세상이 망할 징조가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옛날에 왕조가 망할 때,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조선시대 말기, 고려시대 말기, 그죠? 대한민국 시대는 아직 말기가 아직 안 왔어요. 예. 맞죠? <laughs> 이 일본에 강탈, 강탈돼가지고 광복 이후로 아직 말기가 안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괜찮은데, 이게 그, 그, 그 세상이 망할 시에, 그 세상이 망할 시에는 내가 아무리 성실하고 열심히 해도 화적대와 이런 난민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 여러분들 볼 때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성실히 꾸준히 하면 먹고는 삽니다. 예, 그리, 근데 이제 그게 상대적 박탈감이 있어서 우리, 우리 지금 문정부도 너무 열심히 하는데 서민들의 마음을 좀 몰라주는 거죠. 서민들의 마음을 많이 아는 건가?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경매를 할 때 집을 사자고 한 이유는 집주인이 되면 집주인에게 물리는 세금을 집주인들이 다 누구한테 밀어요? 세입자한테 밀어요. 세입자한테. 이거는 집주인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순리예요. 순리예요. 여러분들이 집이 없을 때 집을 사면 여러분들도 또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대학 다닐 때 진보파였지만 사십 대가 넘고 한 가장의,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이 있고 아들, 딸을 키, 애들을 키우면서 가정을 돌보며 가면 당연히 보수파가 되게 돼 있어요. 이건 그냥 순리라고. 순리. 그러니까 젊었을 땐 야당 편이고 나이 들어서는 여당 편이고 이런 게 그냥 다 가는 순리고, 나이가 들면 세상을 살아봤기 때문에 안정적인, 안정적인 바운더리 안에서의 어떤 움직임을 좋아하지, 이거를 다 버리고 새로 개혁을 새로 만들어자 이런 것들은 나이가 들면은 책임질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지켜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가질 수가 없어요. 근데 나이 들어도 가질 게 없, 지킬 것이 없는 사람들, 가진 게 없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솔직히 제가 그런 분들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질 것과 지킬 것이 없는 사람들은 다 던져서 자기 한 몸 쇄신해서 이제 뭔가 역사를 바꾸고 민중을 바꾸고 이렇게 하실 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위인들이고 때로는 아무것도 없는 분들인 거죠. 극과 극을 달하는 셈이에요. 대부분의 민중들은, 대부분의 민중들은 자기들이 지킬 만한 가정과 재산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가정을 지키려고 재산을 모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그게 순리적으로 되어 갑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집주인들을 쪼면 집주인들이 결국 자기들도 살려고 그 밑에 세입자들을 쪼게 되는 거지. 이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체 정부가 중간층을 쪼면은 중간층이 밑에 층을 쪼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고, 이러한 상황의 순리가 경제적 역사적으로도 다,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역사를 보면 다 그게 나와 있어. 네, 너무 얘기가 크게 가나요? 네. 네, 신영규님 안녕하십니까? 예. 시간대가 옮겨진 거예요? 아, 예. 그냥 제가 솔직히 이걸 정확한 시간대에 제대로 좀 많이 해보려고 했는데, 아우, 너무 힘들어. <laughs> 저는 우리 이성재 멘토를 참 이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존경합니다. 이성재 멘토가 아침 여덟 시에 굿모닝 경매 라이브 방송에 백 일 지나가지고 막 애기들한테 선물도 받고 케이크도 받고 막 보셨죠? 어, 너무 감동적이었어. 근데 그렇게 저는 매일 못하고요. 아침에는 더더욱 못하고 저녁에 하는데 그것도 자주 못하고 <laughs> 아무튼 이렇게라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타닥타닥 이렇게 들어와 주시니까 상당히 감사합니다. 같이 뭐 얘기를 솔직히 제 얘기를 안 듣고 싶으신 분들은 뭐 안 들으셔도 돼요. <laughs> 자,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돈을 조금 벌 게 아니라 그래도 내가 경제적 자유, 예를 들어서 시간적 자유를 얻을 거다 라고 하면 그게 한 달에 삼백만 원, 때로는 오백만 원의 월세나 아니면 이자소득이나 뭐 금융소득이나 이렇게 들어오려면 전, 정말 작은 돈이 아닌 거예요. 엄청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경제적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두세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런 상황을 목표로 가도 되는 사람 많이 없어요. 진짜로. 근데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우리 베프옥션이 항상 얘기하는 거는 혼자 가면 잘 못 간다. 잘 엎어진다. 다시 돌아온다. 근데 떼로 가면은 그 중에 확률이 더 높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같이 하자. 이런 얘기로 우리가 가는 거고, 그럴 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멘탈이 약하면 이 정신세계가 허약하게 되면 가다가 돈이 생겨도 마다하고 돌아가는 이러한 상황들이 된다고 저는 봐요. 저는. 그리고 그런 얘기를 계속 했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저한테도 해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나름대로 이제 이게 뭐 뚫고 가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해야 될 내용들은, 아, 이 멘탈 무장을 좀 열심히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웬만한 기술들은 얻을 수가 있고, 내가 그 기술을 습득하지 못하면 전문가의 기술자에게 맡기면 됩니다. 돈 주고. 왜냐하면 돈을 벌면 돈 주고 맡기면 되니까. 그로 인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근데 멘탈이 약하면은 진짜로 이게 갈 수가 없어요. 진짜. 아, 이거 말을 아무리 해도 별 소용이 없. <laughs> 그래서 제가 지난번부터 이게 제가 읽은 책들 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이런 얘기는 참 좋은 얘기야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신영 무주택자가 경매하기 참 좋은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무주택자는 뭐 예전에도 좋았어요. <laughs> 근데 요즘에 좀 더 좋겠죠? 네. 그래도 뭐 무주택자는 하나만 사면 되니까, 살아야 되니까 딱히 뭐 옛날이 더 좋으지. 우리 신영균 씨가 예전에 했을 때 이 년 전이 훨씬 좋았어요. 네. <laughs> 네. 친구, 친구한테 얘기해. 저는, 저도 친구, 친척에도 다 안 하더라고. 내비둬요, 그냥. <laughs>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말씀은, 전해드릴 말씀, 제가 읽은 책 중에, 제가 이분 책을 많이 읽었어요. 여러분 씨, 김승호회장님 아세요? 김승호회장님. 요 책이에요, 요 책. 김승호회장님. 김승호회장님이라고 이분이 젊었을 때 이제 저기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 가족이. 그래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막 해서 실패를 많이 했어. 그리고 유튜브 치면 다 나옵니다. 이분의 어떤 인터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생각이 정말 좋으세요. 생각이 좋고, 제가 이분 책을 거의 다 사서 다 봤거든요. 근데 재밌어, 되게. 아주 재밌고, 어, 지, 진행이 돼요. 음. 그래서 요분이 생각하는 게 저도 상당히 동감을 하고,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돈을 벌면 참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 근래에 이쪽 책이 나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 돈의 속성, 돈의 속성, 김승호회장님 그 저서입니다. 예, 아시겠죠? 제가 이분이 하는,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돈은 인격체다 이렇게 얘기해요. 돈을 인격체로 대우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 이 첫 장에 나오는데, 첫 장에 나오는데 이걸 제가 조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이거를 빼고 말하기가 좀 그래. 그래서 읽어드릴게요. 그냥. 가만히 있어봐요. 안경을 바꿔야 돼요. <laughs> 안경을 바꿔야 됩니다. 네. 자, 자, 돈은 인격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어떤 돈은 사람과 같이 어울리기 좋아하고 몰려다니며 어떤 돈은 숨어서 평생을 지내기도 한다. 그렇죠? 자기들끼리 주로 가는 곳이 따로 있고 유행에 따라 모이고 흩어진다. 아, 자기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붙어있길 좋아합니다. 돈이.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패가망신의 보복을 퍼붓기도 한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는 사람에게선 큰 돈이 몰려서 떠나고 자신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는 사람 곁에서는 자식, 이자라고 얘기합니다. 자식을 낳기도 한다. 돈이 인격체가 가진 품성을 그대로 갖고 있게, 갖고 있기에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겐 돈이 다가가지 않는다. 아, 여러분이 처음에 이 얘기를 들으면 조금 긴가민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설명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정말 납득이 갑니다. 그리고 책이 솔직히 이렇게 두껍지만 얇은 책도 많아요. 근데 이 책을 이렇게 읽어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이 좀 달라지는, 이게 이런 거예요. 우리가 돈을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 돈을 생각하는 그 자체에 돈에 대한 가치나 돈에 대한 어떤 나의 가치관, 아니면 돈을 대하는 자세, 돈에 대한 어떤 이, 이 내, 내가 하여튼 돈을 대하는 자세가 많이 달라지거나 생각이 달라지면 뭔가 이게 돈이 모이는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제가, 제가 느끼기에도 그래요. 그러니까 생각이 다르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생각이 있으면 말을 하게 되고 말을 하게 되면 행동을 하게 돼요. 이게 나의 인생의 습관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돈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면 돈에 대한 말이 달라지고 돈에 대한 행동이 달라지면 결국 돈이 나한테 붙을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돈이 나한테 이게 척척척척 붙는 거지 뭐. 나 가만히 있어도 자석처럼 이렇게 짜자자자작 돈이 붙는 거야. 이게 생각에서부터 시작한답니다. 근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걸 보면 생각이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뒤에 더 괜찮은 얘기가 나오니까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다행히 돈은 뒤끝이 없어서 과거 행동에 상관없이 오늘부터 자신을 존중해주면 모든 것을 잊고 당신을 존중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이 돈을 어제까지, 오늘까지도 홀대했다고 하면 내일부터 아니면 지금 당장부터 돈을 존중해주고 인격체로 대하면 돈은 뒤끝이 없다는 거야. 네가 예전에 그랬으니까 나 안 할 거야. 이런 게 없어. 그냥, 그냥 바로 오늘부터 존중해주면 그 돈이 나를 존중하고 나를 따르기에 결과적으로 그 돈이 자식을 낳고 자식을 낳아서 내가 돈이 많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
여기 요, 요 마지막 내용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품 안의 돈을 기품 있는 곳에 사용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보호해야 할 가치가 있는 곳에 사용할 것이다. 이를 지켜보고 있는 돈도 더 많은 친구들을 옆에 불러들일 것이다. 돈이 인격체니까 돈이 자기 친구들을 부른, 부른다는 거예요. 돈이 친구가 뭐가 있어? 돈이겠지? 그치? 내가 돈의 노예가 되는 일도 없고 돈도 나의 소유물이 아니므로 서로 상하 관계가 아닌 깊은 존중을 갖춘 형태로 함께하게 된다. 이것이 진정한 부의 모습이다. 부자들이 돈을 대하는, 부자들이 스크루지 같은 할아버지 말고, 우리나라 뭐 자린고비 할아버지 같이 그런, 그런 분 말고, 그분들을 소, 솔직히 우리가 부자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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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그러지? 네, 그죠? 돈을 그분들은 너무 좀 존중하지 않, 않고 돈을 가둬두는 느낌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돈을 존중하면은 내 친구처럼, 친구처럼 존중하면은 친구가 떠나고 싶어 할 때 슬프지만 기쁘게, 때로는 그러니까 아쉽지만 뭔가 화이팅 하면서 떠내보낼 수도 있다. 그리고 친구를 존중하다 보면 그 친구는 나한테 계속 다가올 것이다. 이런 개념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 바뀔 수 있는 이런 책이에요. 돈의 속성, 김승호회장님 쓰신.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돈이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해요. 이 생명과 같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배운 바에서도 그렇고 돈이라는 거는 생명인 거예요. 돈을 여러분들이 잘 쓰면 생명을 살릴 수 있고 돈을 못 쓰면 생명을 죽일 수 있습니다. 이 생명이 나의 생명일 수 있고 내 가족의 생명일 수 있고 또 아무도 모르는 사람의 생명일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정말 그 사람에게 뭔가 이, 이, 저기 뭐야, 돈을 가지고, 어, 그 사람, 나는 별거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생명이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남까지 갈 필요도 없어, 솔직히. 그냥 나를 보세요, 나를. 자기 자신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돈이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돈이 나를 죽이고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이 나를 죽이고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죠? 왜? 내가, 제가 수업 시간에도 항상 말씀하잖아요. 이 부동산 투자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서 돈을 많이 벌어. 그러면서 어떻게 돼? 암도 같이 커지는 거야. <laughs> 암도. 그러니까 돈이 나를 죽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돈을 많이 벌면서 스트레스를 더 받고, 그 돈을 더 많이 있으니까 그 더 많은 돈을 지키려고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그리고 더 많은 돈을 지키려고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돈이 나를 죽일 수 있게끔 만드는 상황들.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돈이 나를 살리는 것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돈을 그렇게 많이 벌고 싶어 하면서 돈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돈이 뭐 돈이지 뭐. 그러니까 명확한 자기의 돈에 대한 가치관이 없어요. 돈이 많이 있으면 좋은 거죠 뭐. 왜 돈이 많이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꼬치꼬치 물으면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한다고. 뭐 그런 걸 물어봐요. 그런 거 뭐 알아서 뭐예요. 그냥 돈이 많으면 되지. 돈만 벌면 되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라는 거는 어떤, 그러니까 사업을 하시거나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돈에 대한 어떤 이미지화가 딱 되어 있어요. 돈은 무엇이다? 이렇게 개념화가 되어 있어요. 그 개념화가 되어 있는 걸 가지고 이미지화를 시켜야 돼. 이미지화는 뭐예요? 이렇게 볼 수 있고, 때로는 보지 못하게 되면 들을 수 있는 거, 때로는 만질 수 있는 느낌으로 돈을 만들어 가면 그 상황들 때문에 우리가 육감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돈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 그거 자체를 끌어들일 수 있는 힘들이 계속 발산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돈을 버는 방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느냐? 돈에 대한 가치관의 정립. 나는 돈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면 돈이 자식을 죽이기도 하죠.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돈을 자식 잘 되라고 어, 돈을 계속 줬어. 잘 먹고 살으라고. 그래서 어떻게 돼? 그 돈이, 아니, 그, 그 자식이 잘 먹고 살아요? 아니죠? 못 먹고 살죠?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주면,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주면 그 돈이 아무 이유 없이 생길 줄 알아. 그럼 결과적으로 그 자식은 어떻게 돼요? 아무 이유 없이 생기는 돈을 바라보고 쫓아다니게 돼요. 돈을 바라보고. 그건 맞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사용하는 그 자체가 자, 자식이, 자식이 어떻게 보면 자기 스스로의 어떤 일생을 꾸려나갈 만한 힘들을 계속 그 돈으로 깎아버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자신의 인생, 자식의 인생은 죽어버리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돈에 대해서. 그리고 돈이 뭐예요? 라고 하면 본인이 돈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딱딱딱 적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돈, 돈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생각해 봐가지고 돈에 대한 정의를 가, 내가 생각하는 가치를 나타내는 척도다. 그냥 나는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남들이 들으면 못 알아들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정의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딱 개념이 적히는 거야. 그러면 돈은 내가 생각하는 가치를 나타내는 척도이기 때문에 남들이 생각하는 가치를 나타내는 척도, 남들이 생각하는 뭐, 뭐, 뭐 십억이 크다? 난 그게 내가 생각하는 백 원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게 큰 거지. 이런 어떤 개념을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잡으니까 남들보다 돈을 버는 거에 대한 어떤 기준이 남들은 나를 이상하게 볼지도 몰라도 내가 보기에 명확해요. 그러면 이거를 벌 돈이다, 안 벌 돈이다, 아, 이거는 내 돈이다, 아니다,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기준이 되니까 혼란스럽지 않은 거죠. 물론 이제 돈이 많이 들어오면 이제 혼란스럽습니다. 내 돈 아닌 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데 가지고 싶지 안 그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겠죠. 다시 한번 생각해서 아, 이게 정말로 이렇게 되냐. 아무튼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사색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깊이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돈을 대하는 어떤 돈에 대한 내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은 뭔가 이게 말과 행동이 안 바뀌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뭔가 하여튼 그래서 돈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셨다면 그 생각이 맞는지, 이분이 자산이 빚 없이 사천억이에요. 한 몇 년 전에. 지금은 더 많아지셨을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스노우폭스 그거 하시는 회장님이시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분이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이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다면 이 책을 사서 한번 보시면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과 어, 어느 정도 같은 궤를 하고 있, 궤를 같이 하고 있나? 이런 거 한번 맞춰보시면 되고, 지금까지 돈에 대한 생각을 깊이 하지 않으셨다면 이 책을 한번 사서 보시면서 뭐라고 해야 돼? 예, 그러니까 내가 돈에 대한 생각을 좀 다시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음, 뭔가 이게 돈은 인격체다! 예, 스노우폭스의 김승호회장님이 하시는 말씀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예, 얘기를 드렸고, 돈이라는 거에 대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 돈에 대한 어떤 자체적인 어떤 내가 가지는 어떤 개념을 명확히 하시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시면 뭔가 음, 좀 다르게 예, 이 돈을 더 잘 벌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갖춰진 사람하고 안 갖춰진 사람하고 많이, 많이 달라요. 아, 조금 이해되시는지 뭐 안 되셔도 어떡하겠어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자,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렸어요. 그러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예. 은은한 형제님이 계속 계속 어, 행복, 행복을 꿈꾸다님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멘토님 오랜만입니다. 예. 베프 가셔도 못 봤어요. 아우, 못 보셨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있는데, 예.
토지 수업 시간에 제가 좀 빠져가지고, 예. 차차말금님 안녕, 박성수 씨 안녕하세요. 검찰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은은하형님 사랑합니다 머니. 아우, 사랑, 머니 사랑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해피맘스님 안녕하세요. 은은한 형님 맞습니다. 형님 본박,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 베프옥션 가겠습니다. 책 선물해 주세요. 예, 형님처럼 되고 싶어요. 예, 책은 본인이 사시는 거예요. 예. 제가 쓴 책이면 선물해 주겠지만, 예. 이건 이제 김승호 회장님 쓰신 거라서 저도 사서 봤어요. 그리고 이제 책 쓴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나중에 책 선물 받고 막 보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책 쓴 사람한테는 돈 주고 꼭 책을 사서 출판사에서 사, 아니, 서점에서 꼭 사셔야 돼요. 서점에서 꼭 그 책을 사가지고 그 작가한테 가가지고 아우 여기다 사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예, 책을 쓴 사람한테 자꾸 선물 받고 뭐 그러면 안 돼요. 왜? 책이 팔려야지 또 그 사람이 또 책을 쓸 거 아닙니까? 좋은 책을. 그죠? 그래, 우리가 하, 하나를 살아도, 한 번을 살아도, 그죠? 잘 살아야죠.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오늘 제가 댓글은 다 읽었죠? 네. 댓글은 다 읽었고, 여러분, 어쨌든 돈에 대한 생각을 좀 체계를 좀 잡으셔가지고, 조금, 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지금 바로 돈을 얼마 번다, 얼마 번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본 어떤 생각의 뿌리를 좀 이렇게 다져서 뿌리를 깊이 만드는 이러한 상황이 되면 훨씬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